MBTI 검사, 도대체 무엇인가? 잊을만 하면 유행처럼 돌아오는 MBTI. 여러 기관에서 사용되고 방송이나 책에서도 소개되는 등 전문적이고 신뢰도 높은 검사처럼 보인다. 과연 이 검사는 과학적 근거가 있는 신뢰할 만한 검사일까? 놀랍게도 엠비티아이를 만든 사람은 관련 전문가가 아니다. 이를 처음 만든 사람은 제대로 된 심리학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캐서린 쿡 브릭스와 그의 딸 이저벨이다. 이들은 심리학자 카를 융의 성격 유형 이론을 근거로 이 검사를 만들었다. 하지만 비전문가가 주관적인 관점으로 만든 지표에다 나중에 모은 자료를 짜집기한 성격이 크다. 또한 카를 융의 성격 유형 이론은 심리학이 과학적으로 엄밀한 검증을 거치는 과정이 없던 시절이다. 좀 나쁘게 말하자면 입증할 근거 자료가 없는 뇌피셜이라는 것이다. 물론 그의 뇌가 엄청난 천재 심리학자의 뇌이긴 하지만 뇌피셜은 뇌피셜이다. 카를 융 본인도 이것은 완벽한 성격 분류가 아니라는 한계를 인정했다. 다시 말해 과학적인 검증이 없는 이론을 바탕으로 이십 세기의 비전문가 몇 명이서 주관적으로 만든 검사가 엠비티아이의 실체라는 것이다. 이러한 이유로 지금은 학계에서도 완전히 배제된 검사이다. 간편하다는 이유로 치료사들 사이에서 가볍게 쓰이는 경우는 있지만 공식적인 심리학회에서는 대부분 논의조차 되고 있지 않으며 대다수의 심리학과 교수님들은 엠비티아이가 상업적인 이유로 사용되는 과학적으로 문제가 많은 검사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엠비티아이는 사람의 성격을 이분법으로 파악한다. 관심받는 것을 좋아하는가? 라는 질문에 우리는 예, 아니요 두 가지로만 대답을 할 수 있고 이는 그대로 외향적 점수가 된다. 음, 나는 때때로 다른데 하고 고민한 사람들이 대부분일지라도 말이다. 엠비티아이는 인간의 성격을 외향적이거나 내향적, 감각적이거나 직관적, 사고적이거나 감정적, 판단적이거나 인식적 이렇게 네 가지 성격 유형을 이분법으로 나누어 그것을 네 글자로 조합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외향적, 감각적, 사고적, 인식적으로 점수를 받은 사람은 이에스티피의 성격을 가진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의 성격은 대부분 극단적이지 않다. 완전 외향적인 사람이나 내향적인 사람보다는 중간에서 한쪽으로 약간 치우친 성격이 가장 많다는 것이다. 하지만 MBTI 검사는 중간에서 일이라도 더 외향적이면 E, 일이라도 더 내향적이면 I가 된다. 이렇게 이분법적인 기준으로 인간의 몹시 다양한 성격을 단 열여섯 가지로 분류해버린다. 게다가 MBTI 검사를 받은 후 오 주 뒤에 다시 검사를 받았을 때 같은 결과가 나온 사람은 겨우 오십 퍼센트였다고 한다. 이는 자기 자신을 직접 평가하는 검사들이 가지는 한계이다. 빅파이브는 전문 심리학자인 폴 코스타와 로버트 맥크로이가 개발한 성격 심리 모형이다.
이를 토대로 한 검사는 네오 피아이알이라고 불린다. 이는 현재까지도 전 세계의 성격 심리학자들에게 엄청난 신뢰를 받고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검사이다. 여기서는 인간의 성격 요인을 다섯 가지로 본다. 그러니까 엠비티아이가 성격 유형을 네 가지로 나눈 것도 이에 비교하면 명확한 한계이다. 엠비티아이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 쉽고 재밌고 긍정적이기 때문이다. 문항수가 다른 전문적인 검사들에 비해 적은 편에다가 문제를 푸는 동안 평소에는 별 관심 없는 나의 성향을 생각하며 재미를 느끼기도 한다. 또한 결과를 보면 대부분 좋은 내용이고 그 분야에 성공한 위인들까지 나와 있으니 괜히 기분도 좋다. 참고로 나는 워렌 버핏 선생님과 같은 성향을 가졌다고 한다. 엠비티아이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도 있다. 검사의 역사가 오래된 만큼 보완을 하였다. 최근에는 각 지표마다 하위 지표를 만들어 성격의 정도차에 따른 스펙트럼을 표기하고 있다. 이분법적이라는 치명적인 단점을 완화한 것이다. 또한 한 연구에서는 엠비티아이가 과학적인 검증을 거쳐 만든 빅파이브 검사와 유의한 연결점이 있다는 것을 밝히기도 하였다. 심지어 빅파이브를 만든 전문 심리학자 당사자들도 엠비티아이가 빅파이브의 다섯 가지 지표 중 네 가지 지표와 큰 연결점을 가지고 있다는 결론을 내었다. 무엇보다 높은 대중성으로 무수한 검사 표본이 쌓였다는 것도 이 검사를 완전 무시하기는 어려운 이유 중 하나이다. 추가적인 연구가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쉬운 접근성을 바탕으로 사람들 본인의 적성이나 성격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해보고 고찰하는 기회가 된다는 점도 칭찬받아 마땅하다. 요즘 이 주제로 웹툰, 영상 등 여러 창작물들이 나오는 것도 재미를 추구하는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일이다. 당장 친구들과 엠비티아이를 비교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가능하니 말이다. 많은 논란과 비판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MBTI. 우리는 검사를 올바르게 이해하여 맹신하지도 무조건적으로 비판하지도 말고 각자에게 이롭게 잘 활용해야 할 것이다.